코로나십구로 아쉽게도 이렇게 실내에서 한정된 인원만 모셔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앞서 대기하시면서 저희가 수어 하나 배워봤잖아요. 오늘 이 순간 여러분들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
바로 이어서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애국가는 시장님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시의회 의장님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대구광역시 교육감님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주셨습니다. 꺼니 어린이에 대한 시상 있겠습니다. 표창장 사명 진취적인 태도와 성실하고 바른 생활 자세로 다른 어린이의 모범이 되므로 네, 축하합니다. 네, 표창장 함께 전달했고요. 꽃다발도 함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환하게 들어주시고요. 어린이라고 활짝 웃어주시면 사진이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꽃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어린이라고 활짝 웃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표창장과 그리고 또 꽃다발 함께 전달해드렸고요. 앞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수상자 전체 기념사진 할 수 있도록 활짝 펼쳐서 앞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상한 어린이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표창장과 꽃다발 함께 전달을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표창장 함께 수여했고요. 우리 꽃 표창장 범일초등학교 육 학년 최준서 위 학생은 발... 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까지 함께 전달드렸고요. 네, 앞에 있는 카메라 바라보시고 네, 기념사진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표창장 환하게 펼쳐서 기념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완성 표창장 멋지게 들어주시고요. 앞에 있는 카메라 환하게 어린이입니다. 네, 시상에 함께해 주신 우리 강은희 교육감님께도 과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상장 율원초등학교 사 학년 이태린 위 학생은 평창하고 격려하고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 네, 축하합니다.
네, 자원봉사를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한 어린이에게 상장 수여했습니다. 우리 이상택 사장 신부님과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린이에게 상장 수여하고 있습니다. 네, 축하의 마음 가득 담아서 기념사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소연 어린이라고 웃으면서 카메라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수상한 어린이에게 다시 한번 축하, 우리 수상한 어린이분들과 내빈 여러분들 함께 마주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지게 기념사진 촬영 함께 했고요. 네, 안내 요원의 우리 지시에 따라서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린이! 작은 하트 함께 만들어주셔서 네, 사랑스러운 날 함께 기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희망한 웃음 속에서 꿈과 희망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축하드리고 또 응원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어린이들 사장님 비롯해서 매일신문 가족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될 줄 알았는데 어, 올해도 코로나와 함께 행사도 하지 못했는데 오늘은 규모를 이렇게 줄여서라도 어린이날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은 단축해서 하지만은 뭐 학부모님들이 많이 조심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어린 아마 우리가 코로나로부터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이루어질 겁니다. 내년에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는 그 일을 위해서 모든 정성을 쏟아붓겠습니다. 여러분 또 내일을 준비하고 꿈을 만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어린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따뜻한 축하의 말씀 해주셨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격려해 주시죠. 우리 강희 대구광역시 교육감님의 축하 말씀
행사를 우리 신문사에서 어, 준비를 하고 진행을 해왔는데 어, 백 주년이 되는 아주 어, 뜻깊은 어, 어린이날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아, 그래도 우리 어린이과장 어, 여러분 계십니다만은 제가 어린 어디 가서 뭐 이렇게 뭐 그러다가 이렇게 세상이 바뀌어 아, 지금 어린이들이 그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어,
까요 함께 해주시면서 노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
네, 멋진 춤을 보여준 우리 대구시 소년소녀 합창단에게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